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육십육 년 말띠에게 머릿속에서만 맴돌던 생각이 실천으로 이어지는 특별한 한 달이 펼쳐집니다. 요즘 마음 같지 않게 진도가 나가지 않아서 혹은 가까운 사람과 작은 오해로 속상했던 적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는 가족과 동료 사이에 오가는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가 새로운 기운을 불어넣어 줍니다. 포기하지 않고 조금만 더 다가서면 행복과 여유를 손에 쥘 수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 보시면 변화의 방법들을 친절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지금 느끼는 고민이나 기대되는 변화 댓글로 함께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육십육 년생 말띠의 이번 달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해의 십일월은 마치 고요한 호수에 햇살이 비추는 듯 마음이 맑아지며 한 해의 끝자락을 느끼게 해주는 달입니다. 육십육 년생 말띠에게는 이때 오래된 나무에 싹이 돋듯 새로운 기운이 조용히 다가오는 시간이 됩니다. 말띠가 원래 갖고 있는 활기와 속도감, 그리고 열정이 십일월의 차분한 바람을 만나 서두르던 마음에 따뜻한 차를 한 잔 대접받는 듯 여유를 전합니다. 이 조합은 바빠도 마음은 넉넉하게 주변을 더욱 세심하게 바라볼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줍니다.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들이 이제는 자연스럽게 삶의 지혜로 바뀌어 천천히 그 진가를 드러내는 때이기도 합니다. 십일월의 흐름은 말띠의 성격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시기입니다. 이달에는 새로운 기회와 만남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며 특히 사람들과의 인연이 더욱 깊어집니다. 겉으로 보기에 큰 변화가 없더라도 속으로는 잔잔한 기쁨이 여러 갈래로 솟구치는 시기입니다. 친구, 가족, 옛 동료와의 소중한 대화 속에서 오랫동안 간직해온 마음을 전할 수 있고 뜻밖의 도움이나 응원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말띠 특유의 솔직함과 밝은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또 그 힘이 다시 본인에게 돌아오는 선순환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주목해야 할 좋은 점은 매사에 너무 서두르지 않고 자신만의 페이스를 지켜나가면 뜻하지 않은 좋은 소식이나 기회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사실입니다. 평소와 달리 마음의 여유를 두고 주변을 바라보면 작은 일상에서도 행복의 씨앗을 발견하게 되고 그 소소한 기쁨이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누군가 오랜만에 연락을 해온다거나 미뤄뒀던 계획이 편안하게 풀릴 수 있는 흐름도 형성됩니다. 이러한 분위기에서는 지나친 걱정보다는 그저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한 것이 여러모로 복이 됩니다. 이달에 꼭 해야 할 일은 평소 아껴두었던 감사의 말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래된 친구나 가족, 직장 동료에게 따뜻한 안부를 건네는 것이 복의 문을 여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또 자신이 하고 싶었던 일이나 배우고 싶었던 것에 작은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내딛는 것도 좋습니다. 그 과정에서 마음이 편해지고 새로운 발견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번 달 육십육 년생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기치 않은 곳에서 작은 보람과 기쁨을 느끼는 일상입니다. 평소에는 무심코 지나치던 순간들이 이번 달에는 더 특별하게 다가와 오히려 큰 행복을 안겨줍니다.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에서 위로를 받거나 그간 바래왔던 일이 조금씩 풀리는 기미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 안에서 얻는 작은 성취감과 희망이 한 해의 끝자락에 밝은 등불이 되어줍니다. 이달 놓치면 후회할 수 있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의 작은 제안이나 새로운 모임 혹은 취미 활동에서 시작되는 인연입니다. 처음엔 소소해 보이지만 이 흐름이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저하지 말고 마음을 활짝 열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볍게 시작한 대화 또는 우연히 알게 된 정보 하나가 생각지도 못한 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을 포착하면 삶이 한결 가벼워지고 밝아집니다. 십일월에 조심해야 할 일은 혼자만의 생각 속에 너무 오래 머무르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이 무거워질 때는 용기 내어 가까운 이들에게 속마음을 털어놓고 함께 나누길 바랍니다. 그런 작은 용기가 따뜻한 공감과 격려로 돌아옵니다. 모든 흐름이 자신을 위해 준비된 선물이라 믿으며 새로운 에너지로 이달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육십육 년생 말띠의 십일월 금전 흐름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맑은 샘이 땅속 깊은 곳에서부터 차분히 솟아오르는 듯한 기운이 흐릅니다. 말띠분들에게는 바람결에 실려 좋은 소식이 연이어 찾아드는 느낌이 강하게 드러나는 때이지요. 바로 이 시기의 흐름은 잠시 머물렀던 기운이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하며 마음 한구석의 갈증도 함께 해소되는 흐름이 깃듭니다. 올해는 처음부터 기회가 크게 들어오는 해였지만 십일월에는 그 안에 숨어있던 작은 보석 같은 기회들이 조심스럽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의 새순이 돋아나듯 그동안의 노력과 인내가 금전의 흐름으로 서서히 이어집니다. 말띠분들은 이달의 유달리 주변에서 신뢰와 평판이 높아지고 오랜 지인이나 가족, 가까운 이웃과의 도움으로 예상치 못한 금전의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의 기운과 십일월의 기운이 서로 맞닿으며 참을성 있게 기다린 보람이 금전적으로도 빛을 발합니다. 잔잔한 물결처럼 감정의 기복 없이 안정된 흐름이 이어지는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말띠분들에게 가장 돋보이는 점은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덕망이 자연스럽게 인정받는다는 것입니다. 지나온 세월 동안 흘린 땀과 마음이 이달에는 누군가의 칭찬이나 작은 선물 혹은 금전적인 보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작은 정성이 큰 결실로 이어지는 때이니 그동안 해왔던 선한 마음가짐이 행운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십일월에 힘써야 할 것은 지인과의 약속을 꼭 지키고 작은 성의라도 표현하며 마음의 따뜻함을 먼저 내어주는 것입니다. 특별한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오랜 친구나 가족과 따뜻한 식사를 나누거나 작은 선물을 전하면서 관계를 이어가는 노력이 반드시 큰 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누군가의 부탁이나 도움 요청도 가능한 선에서 성의껏 응답하는 것이 복을 부르는 지름길이 됩니다. 이달의 말띠분들에게 펼쳐질 좋은 일로는 예상하지 못한 소득이 들어오거나 그동안 미뤄졌던 거래나 계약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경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 시간 기다려온 결과물이 드디어 손에 잡히는 때여서 마음속에 켜켜이 쌓여있던 답답함이 시원하게 해소되는 기쁨을 맛봅니다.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갑자기 연락이 늘어나거나 누군가 예전부터 알고 지내던 이가 뜻밖의 좋은 정보를 준다는 것입니다. 이때는 작은 이야기라도 귀 기울여 듣는 게 중요합니다. 작은 씨앗이 큰 나무로 자라듯 소소한 정보나 제안에서 금전의 기회가 싹트는 시기입니다. 이달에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욕심을 크게 내거나 무리하게 새로운 일을 벌이기보다는 지금 가진 것과 주변 사람의 소중함을 다시 확인하고 성실함과 신용을 지키는 데에 힘을 보태는 것입니다. 조금 느리다 생각될 수 있으나 이런 호흡이 오히려 곧 금전의 큰 복으로 연결되는 지혜로운 한 달이 됩니다. 다음으로 육십육 년생 말띠의 십일월 귀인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는 나무의 기운과 뱀의 에너지가 어우러진 해입니다. 여기에 십일월은 밝은 불의 기운과 물의 기운이 나란히 드러나는 달이죠. 이런 흐름은 육십육 년생 말띠에게 다채로운 움직임과 변화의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나무가 열정과 따뜻함에 힘입어 새롭게 자라듯이 자신의 내면 깊은 곳에 숨어있던 꿈이나 소망이 자연스럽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평소 한 걸음 물러서서 가족을 챙기고 주위를 다독이던 말띠분들은 이달만큼은 자신의 목소리와 뜻을 좀 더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십일월 말띠에게 가장 빛나는 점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의외의 상황에서 큰 힘을 발휘한다는 데 있습니다. 주변에서 조언을 구하거나 손을 내미는 사람들이 하나둘 생기게 되며 평소와 다르게 자신이 도와준 일들이 생각보다 더 좋은 결실로 돌아옵니다. 오래 함께한 가족이나 동료 혹은 예전에 인연을 맺었던 사람들이 다시 연락을 주는 흐름이 생기니 오랜만에 손을 잡으며 뜻밖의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마음을 열고 다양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일입니다. 십일월에는 자신이 전해주는 말 한마디, 따뜻한 인사 한 줄이 마음만의 복을 불러오게 됩니다. 간단한 안부 전화나 가까운 이웃과의 차 한잔 나눔이 커다란 인연이 되고 나중에는 자신의 든든한 뒷배가 되는 기회로 이어집니다. 새로운 모임이나 손길이 닿지 않았던 일에도 관심을 기울이면 그 안에서 새로운 배움과 성장의 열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육십육 년생 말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고 존중받는 순간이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숨겨져 있던 장점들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여러 사람들로부터 칭찬이나 작은 선물을 받는 일이 생깁니다. 집안에서도 소소한 행운이 찾아오고 일터에서는 자신의 아이디어나 의견이 높이 평가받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일들도 십일월에는 한결 수월해지니 마음속에 여유를 갖고 자신을 믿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될 대박 신호는 오래된 인연이 다시 찾아오거나 그동안 해왔던 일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연락이 끊겼던 친구로부터 반가운 소식이 오거나 꾸준히 해오던 취미나 일이 사람들에게 큰 관심과 사랑을 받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이럴 때는 망설이지 말고 상대의 손을 잡으며 자신도 더 용기를 내시길 바랍니다. 그 속에서 생각지도 못한 복이 찾아듭니다. 마지막으로 십일월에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조용한 마음에 머무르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 외로움이나 답답함이 느껴지더라도 잠시 숨을 고르며 주변과 소통의 문을 꼭 열어두세요. 혼자가 아니란 걸 깨닫는 순간 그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이 훨씬 풍요로워진다는 희망의 마음이 피어나게 됩니다. 이달에는 자신에게도 따뜻한 격려를 건네고 소소한 기쁨 하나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다음으로 육십육 년생 말띠에 십일월 당첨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낙엽이 마지막 남은 힘을 내며 가지 끝에서 춤추는 이 계절에 육십육 년생 말띠의 운세는 마치 따뜻하고 넉넉한 볕이 들이치는 거실처럼 편안함과 여유가 공존합니다. 이 유연한 흐름의 십일월에 말띠분들은 가슴 한켠 깊은 곳에 있던 희망이 조용히 빛을 발하는 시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번 달 말띠분들의 당첨복을 한껏 끌어올려줄 풍수용품으로는 첫 번째, 나무로 만든 작은 말 모양 장식이 있습니다. 집안에 이 말 장식을 놓으면 오래도록 지켜온 꾸준함과 정직함이 풍요의 복으로 되돌아온다는 기분 좋은 기운이 집안 가득 퍼집니다. 두 번째로 깨끗한 하늘 빛깔의 유리 그릇이나 맑고 파란 소품을 테이블 위에 올려두시면 새로운 기운과 소식이 날아드는 통로가 되어 평소 닿기 어려웠던 좋은 기회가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세 번째는 가운데가 뚫린 동전처럼 생긴 둥근 금속 장식입니다. 이것은 돈이나 명예 등 내가 바라는 좋은 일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게 해주는 오래된 지혜가 담긴 풍수 아이템입니다.
육십육 년생 말띠분들에게 이달이 특별히 좋은 이유는 노력의 결실을 부드럽게 받아들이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가족과 주변을 위해 쌓아온 인내와 헌신이 자연스레 좋은 평판과 덕으로 되돌아옵니다. 이번 달은 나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스스로를 다독일 수 있는 소소한 행복이 넘쳐납니다. 또 다른 기쁨은 가까운 이웃이나 친구, 가족들과의 대화에서 새로운 힘을 얻는다는 점입니다. 작은 수다와 웃음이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오랫동안 했던 고민들도 가볍게 풀려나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삶의 속도가 잠시 느려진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속도는 오히려 진짜 내 마음을 돌아볼 기회를 줍니다. 구체적인 소식이나 좋은 제안이 들어오면 서두르지 않고 내 페이스대로 받아들이세요. 이럴 때일수록 속도를 늦추고 나 자신과 대화를 나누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그동안의 고마움이나 응원의 마음을 직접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이 작은 한마디와 진심이 따뜻한 인연을 크게 키워주고 그 인연이 결국 행운의 열쇠가 되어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십일월의 말띠에게는 스스로를 인정하고 조금 더 여유를 갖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가 가진 가치를 믿고 하루하루를 다정하게 살아내세요. 이 기운이 쌓이면 마음의 복과 당첨운이 자연스럽게 커져 늘 따뜻한 햇살처럼 여러분 곁을 지켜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육 년 말띠의 십일월 횡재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육십육 년생 말띠분들의 십일월은 한 해의 끝자락에 접어든 시기이면서 새로운 기운이 서서히 움트는 아주 특별한 흐름입니다. 이 달은 물처럼 부드럽고 차분한 에너지가 긴장된 마음을 풀고 생각을 맑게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특히 오랜 시간 달려온 말띠분들에게는 멈춰서 숨을 돌릴 수 있는 여유가 생기게 되는 시기이지요. 그동안 부지런하게 살아온 사람일수록 이번 달에 더욱 빛나는 기회를 마주하게 됩니다. 십일월은 주변 사람과의 관계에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예전에는 미처 알지 못했던 고마움이나 숨겨진 따뜻한 마음을 발견하며 속마음을 나눌 기회가 늘어납니다. 특히 말띠는 태생적으로 밝고 넘치는 힘이 있어서 주변인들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전하기 쉽습니다. 이번 달에는 이런 말띠 특유의 긍정적인 성품이 사람들 사이에서 인정받고 귀하게 여겨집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일월에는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력이 결실을 맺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작게는 소소한 행운이 찾아오고 크게는 평소 바랐던 일들이 차분히 풀려가는 조짐이 보입니다. 걱정이 많았던 분들도 자연스럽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을 받거나 협력의 기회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 시기 말띠분들은 자신이 가진 능력을 스스로 인정하고 너무 겸손하게만 있지 않아도 좋습니다.
삶의 이야기를 타인과 나누는 것만으로도 횡재와 복이 늘어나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품으면 예상하지 못했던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도 합니다. 가끔은 걱정이 앞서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할 수 있지만 이 달의 에너지는 작은 변화와 용기를 내는 사람에게 더 많은 기회를 열어줍니다. 만약 고민이 있다면 혼자서 끙끙 앓기보다는 가까운 이들과 솔직히 나누며 지혜를 모아보세요. 서로 의지하고 도우며 나아갈 때 평소보다 훨씬 더 멋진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달 육십육 년생 말띠에게 횡재운을 높여줄 색상 두 가지는 푸른색과 하늘색입니다. 푸른색은 안정과 맑은 마음을, 하늘색은 가벼운 기운과 자유로움을 불러오지요. 이 색상을 가까이 두거나 옷차림이나 소품에 활용하면 마음의 평화와 기쁨, 그리고 예상치 못한 행운을 더욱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작고 가벼운 변화 하나하나가 결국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어줍니다.